안녕하십니까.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 오늘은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필수 문제인 축전지 문제를 같이 풀어볼까요? 예비 전력으로 이용되는 축전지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그림과 같은 부하 특성을 갖는 축전지를 사용할 때 보수율이 0.8, 최저 축전지 온도 5도씨, 허용 최저 전압 90V 일 때 몇 암페어아워 이상인 축전지를 선정하여야 하는가? 단 I1은 50A, I2는 40A, K1은 1.15, K2는 0.91, 셀당 전압은 1.06V per 셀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수율 0.8과 I1 50A, I2 40A, K1 1.15, K2 0.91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축전지 용량 C는 L분의 1 곱하기 A 면적 플러스 B 면적인데요. 이때 L은 보수율로 사용 연수의 경과나 사용 조건의 변동에 의한 축전지 용량 변화의 보정값이 되겠습니다. 이때 L분의 1 곱하기 대괄호 가로 열고 K1 빼기 K2 가로 닫고 I1 플러스 K2 I1이 되겠는데요. 자, 이때 K는 용량 환산 시간 개수로 축전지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용량에 따라 환산한 값이 되겠습니다. 자, A의 면적과 B의 면적을 더해주면 되는데, 이때 A의 면적은, 자, A 가로 부분은 요 K1 빼기 K2가 되겠죠? 세로는 I1이 되겠고요. 그래서 K1 빼기 K2에 I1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K2 I1 하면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 전체 넓이에 자, C 부분을 빼줘도 되겠습니다. 그럼 L분의 1 곱하기 K1분의 I1 빼기 K2분의 여기는 I1 빼기 I2가 되겠죠. I1 빼기 I2. 자, 요렇게 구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식에 대입해보면 0.8분의 1 곱하기 1.15 빼기 0.91 곱하기 50 플러스 0.91 곱하기 40은 60.5고요. 마찬가지로 자, 요 식에도 대입해도 똑같은 60.5 암페어아워가 나옵니다.
자, 다음 문제. 축전지의 과방전 및 방치 상태, 가벼운 설페이션 현상 등이 생겼을 때 기능 회복을 위하여 실시하는 충전 방식을 무엇인가? 이때 설페이션 현상이란 축전지를 방전 상태로 장시간 방지하면 극판에 불활성 물질로 덮이는 현상으로, 원인으로는 과방전을 하였을 경우, 장시간 방전 상태로 방치하였을 경우, 전해액의 비중이 너무 낮을 경우, 전해액의 부족으로 극판이 노출되었을 경우, 전해액의 불순물이 혼입되었을 경우, 불충분한 충전을 반복하였을 경우에 설페이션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충전 방식은, 회복하기 위해서 충전 방식은 회복 충전이겠습니다. 자, 회복 충전이란 방전 상태로 오랫동안 방치되었던 축전지의 극판을 원상태로 회복시키기 위하여 실시하는 충전으로 정전류 충전에 의하여 약한 전류로 40에서 50시간 충전시킨 다음 방전시키고 이와 같은 충전과 방전을 여러 번 반복하여 극판이 본래 상태로 회복되는 충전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설페이션 현상은 이렇게 발생하고요. 자, 다음 문제. 연축전지와 알칼리 축전지의 공칭 전압은 각각 몇 볼트인가? 자, 이 납축전지, 연축전지와 자, 알칼리 축전지가 있는데 연축전지는 공칭 전압이 2볼트죠. 알칼리 축전지는 자, 1.2볼트가 되겠습니다. 축전지 설비를 하려고 한다. 그 구성 요소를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하시오. 일단 축전지가 있어야 되겠죠. 축전지, 그 다음에 충전장치. 자, 요거를 AC를 DC로 바꿔서 충전해야 되는 충전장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제어장치, 과방전, 과충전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장치, 그 다음에 화재라든지 위험을 방지할 수 있는 보안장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축전지, 충전장치, 제어장치, 보안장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축전지 문제에 대해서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